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울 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소울님들, 운의 흐름을 체크할 때는 멀리도 보고 가까이도 봐야 하는데요. 오늘은 소울님들의 지금 이 시점부터 3개월간의 운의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3개월 동안 운의 흐름입니다. 소울님들께서는 앞으로 3개월 동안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생각해 주시고요. 없다면 편안한 마음 상태를 만들어 주세요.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생각하셨죠? 저는 소울님들로부터 지금 발생되는 파동 에너지를 타로 카드에 투영하면서 진지하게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선택을 마쳤고요. 5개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 장의 카드만 선택해 주세요. 선택 후에 랜덤으로 배치된 번호를 보여드릴게요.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선택하셨죠? 2, 1, 4, 3, 5. 고정 댓글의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번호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부터 들어보도록 할게요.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는 3개월간 있을 변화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카드는 3개월 동안 있을 좋은 일이고요. 세 번째 카드는 3개월 동안 주의해야 할 것 한번 볼게요. 그리고 네 번째 카드는 조언점 카드로 부자의 그림 카드를 한번 볼게요.
네, 첫 번째 3개월간 있을 변화는 네, 4번 동전 카드가 나왔거든요. 지금 보시면 여기에 있는 이 남자가 동전을 발로 밟고 머리에 끼고 움켜잡고 있어요. 동전은 실질적으로 돈, 물질을 의미하거든요. 3개월 동안 소울님께서 내가 돈을 이만큼 모을 수 있다. 내 몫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3개월 동안 돈을 갖게 되는 그런 금전운이 있고요. 돈을 움켜잡고 있다는 건 또 어떤 의미도 있냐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잡는다고도 볼 수 있어요. 뭐 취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사업을 시작한다든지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계시는 분은 앞으로 돈이 될 수 있는 계약을 하게 된다든지. 그러니까 3개월간 있을 변화, 딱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내가 돈을 실질적으로 잡아서 쌓는다, 저축한다, 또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잡는다. 그러니까 금전에 관련된 운이 괜찮은 게 3개월간에 있을 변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3개월 동안 있을 좋은 일은 오, 또 돈 카드가 나왔어요. 돈을 받아요. 네, 이게 금동전이잖아요. 월급 받듯이 돈을 받아요. 그러니까 내가 노력한 거에 대한 금전적 보상이 있을 거다. 신기하죠? 돈을 여기서 3개월 동안 있을 변화에서 돈을 옮겨 잡는데 좋은 일이 또 돈을 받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확실히 3개월 동안 금전의 흐름이 좋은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이 지금 시점부터 3개월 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3개월 동안 주의해야 될 것. 3번 나무 카드가 나왔는데 이거는 이동하거나 아니면 내가 그동안 해왔던 것을 등지거나 이런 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3개월 동안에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다른 곳으로 가거나 아니면 지금 내가 기존에 했던 거를 잠깐 쉬거나 그런 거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자리를 지금 지키고 있어야 돈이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조언점 카드 한번 볼게요. 오, 또 동전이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이것도 펜타클, 8번 펜타클 카드거든요. 여기에 이 사람이 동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니까 내 노력으로 돈을 벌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가 노력하고 끈기 있게 포기하지 않았던 것에 대한 보상을 받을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카드가 일관성 있게 나왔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제너럴 리딩이지만 맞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고요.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이 시점부터 3개월 동안 내가 돈을 벌 수 있다. 대신 오랫동안 해왔던 거, 지금의 이 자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Contemplate 카드 나왔거든요. 성찰하세요. 나의 내면과 대화하세요. 해결책을 찾게 됩니다. 네, 혹시 지금 이 시점부터 3개월 동안 어떤 고민이 있거나 어딜로 내가 가야 할지 방황하거나 아니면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순간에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지 마시고 내 스스로 나의 내면과 한번 대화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뭐 그게 낯설다고 하면 글을 쓰시는 것도 좋아요. 종이에다가 지금 내가 이런 상황이고 이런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떤 게 좋을까? 스스로 내가 나에게 편지를 한번 쓰다 보면 그게 내면과 대화를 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면 해결책을 찾게 된다는 그런 소울 메시지 카드까지 나왔네요. 자, 그러면 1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인생의 밑바닥에서 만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일 리가 없죠. 에너지가 좋은 사람들은 또 다른 에너지 좋은 사람들을 만나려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만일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함부로 인연을 맺기보다는 스스로를 추스리면서 내면의 힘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는 게 좋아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는 3개월간 있을 변화이고요. 자, 두 번째 카드는 3개월 동안 있을 좋은 일이고요. 세 번째 카드는 3개월 동안 주의해야 하는 것이고요. 네 번째 카드로 조언점 카드, 부자의 그림 카드로 한번 볼게요. 네, 3개월간 있을 변화는 King of Cups 카드가 나왔거든요. 컵이 물의 성향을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감정, 사랑, 감성, 인간관계를 의미하는데요. 거기에 왕, 가장 높은 단계가 나왔다는 건 내가 혹시 솔로라고 한다면 지금 이 시점부터 3개월 동안에 좋은 어떻게 보면 애인, 그 다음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 그런 변화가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정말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리고 정말 나에게 진심으로 잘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또 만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인간관계, 연애운, 이것이 3개월간 변화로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어서 그러면 3개월 동안 좋은 일 뭐가 있을지 볼게요.
네, 9번 동전 카드 나왔거든요. 편안해 보이죠? 우선 동전이 9개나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긴다. 지금 이 순간보다 3개월 동안 계속 여유가 더 생긴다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혼자서 이렇게 편하다는 건 뭐냐면 느긋해지고 여유가 있고 마음이 편안하다. 3개월간 있을 변화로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고 내가 금전적으로 좀 여유도 있고 그 다음에 3개월 동안 마음이 편안하다. 너무 좋네요. 어떤 횡재수가 있거나 대박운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3개월간. 근데 좋은 사람을 만나고 내가 혼자서 마음이 느긋해지고 편하고 금전적으로 어느 정도 지금보다 점점 더 여유가 생기는 3개월이고, 뭐 이게 어떻게 보면 횡재수나 대박운 못지않게 좋은 운의 흐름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자, 그럼 3개월 동안 주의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지 볼게요. 2번 나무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동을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겠다. 이사를 간다든지 이직을 한다든지 그런 거는 좀 정말 신중하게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과거에 대한 어떤 미련, 그 다음에 과거 인연을 다시 만나는 거, 이런 것도 좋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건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냐면 지금 이 상태를 3개월 동안 유지하면 좋은 사람도 만날 수 있고 돈도 벌 수 있고 여유도 생기는데 굳이 이동을 그 사이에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동할 것 같으면 지금 이 시점부터 3개월 지난 후에 이동을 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인연, 그 다음에 내 앞으로 새로 오게 될 나의 어떤 마음, 감성, 이게 편한데 굳이 과거에 지나간 인연과 지나간 일에 미련을 둘 필요가 없다. 이렇게 조언점이 나왔고요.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 한번 볼게요. The Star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카드는 내가 하늘의 에너지를 끌어당겨서 받는 건데, 저는 이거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지금 이 시점부터 3개월 동안에 이런 큰 에너지가 들어오거나 운이 들어오는 거는 아닐 것 같아요. 근데 3개월 후에 이런 에너지와 운이 들어올 것 같아요. 자, 이거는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시점부터 3개월까지는 내가 운을 받기 위해서 좋은 사람을 주변에 두고 내 마음의 여유를 갖고 좀 기다리는 입장이 되었다가, 그러니까 그릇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놓는 거죠. 3개월 후에 이런 큰 운, 뭐 이게 어떤 합격이 될 수도 있고 횡재수가 될 수도 있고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 이제 뭐 결혼을 약속할 수도 있고 그런 어떤 큰 변화의 운이 좋은 쪽으로 들어오는데, 그때 그걸 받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게 3개월간의 나의 운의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Let Go 카드가 나왔네요. 매달리지 마세요. 우주가 나에게 필요한 것을 가져다 줍니다. 내려놓으세요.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주의해야 될 것. 과거의 인연이나 과거의 일에 미련을 두거나 집착하지 말고 그런 것들은 내려놓으면 3개월 동안 앞으로는 우주가 나에게 필요한 것을 가져다 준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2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인생의 밑바닥에서 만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일 리가 없죠. 에너지가 좋은 사람들은 또 다른 에너지 좋은 사람들을 만나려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만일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함부로 인연을 맺기보다는 스스로를 추스리면서 내면의 힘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는 게 좋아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는 3개월간 있을 변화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카드는 3개월 동안 있을 좋은 일이고요. 세 번째 카드는 3개월 동안 주의해야 할 것이고요. 자, 네 번째 카드는 조언점 카드로 부자의 그림 카드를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3개월간에 있을 변화는 네, 백마 카드, Knight of Cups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카드를 한마디로 딱 요약하자면 귀인 카드예요. 좋은 제안을 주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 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금 누군가로부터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거나 제안을 받아야 된다면 3개월간 있을 변화로는 그런 제안을 받을 수 있는 운의 흐름이다, 변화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네요. 네, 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은 합격 통보를 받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계약을 하셔야 되는 분은 계약이 잘 되었다는 그런 소식을 듣거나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연인 간에는 이 카드가 백마 카드가 프로포즈 카드이기 때문에 결혼을 하자는 이제 프로포즈를 받거나 그런 이야기가 나오게 되겠죠. 3개월간에 있을 변화로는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소울님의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르게 적용이 되겠지만 어쨌든 귀인, 좋은 제안, 이게 소울님의 3개월간 있을 변화고요. 3개월 동안 있을 좋은 일은 또 받네요. 네, 오, 신기합니다. 왜냐면 지금 보시면 이 소년이 소녀에게 컵을 주죠. 이것도 주는 의미이기 때문에 제안을 의미해요. 이것도 주죠. 제안을 의미해요. 자, 그리고 주는 게 컵이에요. 컵이라는 거는 물의 속성을 갖고 있어서 감정, 사랑, 뭐 감성 그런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연애를 하고 싶으신 분은 3개월간의 연애운이 좋다. 솔로이신 분들에게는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서 만나자는 제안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연인이 있으신 분 같은 경우는 이제 결혼이나 아니면 그 다음 단계에 대한 이야기를 3개월 동안 나누게 될 것 같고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뭐 연애와 내가 지금 삶이 직접 관계가 없고 관심이 없다면 이런 경우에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근데 어떤 그런 이해관계 때문이 아니고 순수한 마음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귀인운이 있다. 이렇게 보고요. 자, 세 번째 카드는 3개월 동안 주의해야 되는 것이 그래도 있겠죠. 네. 8번 컵 카드가 나왔는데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미련을 두지 말고 새로운 곳으로 가야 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동수와 새로운 곳으로 가는 변화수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3개월 동안 지금 이 시점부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 시점부터 3개월 동안 혹시 내가 이동을 해야 되거나 뭐 짧게는 여행을 가야 되거나 그럴 때 움직이는 게 좋아요. 움직이는 게 좋다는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움직이지 말라는 게 아니고 움직이는 게 좋다. 만약에 이직 제안을 받았다라고 하면 3개월 동안 그 이직 제안에 이동을 하는 거, 이직하는 게 좋겠다라는 조언점, 주의할 점이 나왔고요. 부자의 그림 카드 한번 볼게요. The Sun 카드가 나왔거든요. 어때 보이나요? 천사들이 춤을 추고 있고 태양이 웃으면서 따뜻한 빛과 열을 주고 있고, 이거는 카드 자체가 키워드가 긍정이에요. 행복이기도 하고요. 제가 디자인한 부자의 그림 카드에서는 이 카드를 그렇게 키워드를 긍정, 행복으로 잡았어요. 그러니까 소울님께서는 지금 3개월 동안에 좋은 일들이 좀 많이 있을 거예요. 즐거운 일들, 그 다음에 뭐 사람과의 관계에서 행복한 일들, 그거를 이제 충분히 즐기고 만끽했으면 좋겠다라는 조언점 카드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메시지 카드를 한번 볼게요.
네, 커넥트 카드가 나왔거든요. 연락하세요. 먼저 용기 내어 연락하세요. 행복한 대화가 시작됩니다. 네, 지금 제가 말했던 것과 같은 맥락에 이어지는 맥락의 소울 메시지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 아니면 내가 좋은 소식을 듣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용기 내서 먼저 연락하면 그쪽에서도 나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행복한 대화가 이어진다, 시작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연락할까 말까 고민한다면 지금 이 시점부터 3개월 동안에는 연락하시는 걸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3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인생의 밑바닥에서 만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일 리가 없죠. 에너지가 좋은 사람들은 또 다른 에너지 좋은 사람들을 만나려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만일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함부로 인연을 맺기보다는 스스로를 추스리면서 내면의 힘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는 게 좋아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자, 이 첫 번째 카드는 3개월간 있을 변화이고요. 두 번째 카드는 3개월 동안 있을 좋은 일이고요. 세 번째 카드는 3개월 동안 주의해야 할 것이고요. 자, 네 번째 카드는 조언점 카드를 부자의 그림 카드로 한번 볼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3개월간 있을 변화. 왕이 칼든 카드가 나왔어요. 칼이라는 거는 전문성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왕은 그 전문성 중에서도 최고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카드가 소울님께는 어떤 변화로 오느냐? 정말 이런 전문가를 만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뭔가 일의 진행에 있어서 큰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왕이 된다면 나의 능력이나 실력을 3개월 동안 제대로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3개월간 있을 변화에서는 뭔가 어설프거나 흐지부지 되는 느낌이 아니고 명확하고 정확한 결과가 나오고, 그리고 일처리나 그런 면에서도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것까지도 내포하고 있고요. 3개월 동안 있을 좋은 일. 네, King of Wands 카드가 나왔어요.
여기도 King of Sword 카드, 여기는 King of Wands 카드. 나무를 든 왕 카드는 열정이 넘치고 그 다음에 일의 추진에 있어서 굉장히 적극적이고 또 능수능란한 카드예요. 그러니까 3개월 동안 있을 좋은 일은 내 능력이 120% 발휘가 되고 그만큼의 성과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애보다는 3개월 동안에는 일이나 지금 내가 어떤 준비하고 있는 뭐 시험이나 프로젝트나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연애 외적인 나의 정말 일, 그 다음에 내가 준비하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활성화되면서 3개월 동안 잘 풀릴 것 같아요. 자, 그럼 3개월 동안 주의해야 될 것은 2번 칼카드가 나왔거든요. 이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카드인데 이렇게 어떤 선택을 못해서 이 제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 빠른 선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다 생각하다가 이 자리에서 머물면 3개월이나는 내가 발전할 수 있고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시기를 놓칠 수 있으니까 고민하지 말고 빨리빨리 선택을 하시고 추진을 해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근데 고민을 한다는 거는 A와 B라는 것 중에 어떤 걸 선택할지 모르고 그리고 비슷비슷하고 그럴 경우잖아요. 그럼 그거는 제가 이 부자의 그림 카드, 조언점 카드와 소울 메시지 카드를 보고 어떤 선택을 하셔야 되는지 한번 추론해 볼게요. 이것도 이제 보시면 턱 꿰고 계속 향수병 카드라고 해서 그냥 감상에 젖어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시점부터 3개월 동안에는 감상에 젖어 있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게 고립되어 있고 선택 못하고 그러면 안 돼요. 정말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셔야 되고 좋은 사람 만나서 그 사람으로부터 내가 배우기도 하고 그 사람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기도 하고 굉장히 좀 역동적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리고 감상에 젖어 있고 그러면 안 되겠죠. 자, 소울 메시지 카드 한번 볼게요. 네, 아주 중요한 카드 나왔네요. 포커스. 집중하세요. 소울과 마음을 한 곳에 집중하세요. 내가 원하는 세상의 문이 열립니다. 지금 이 시점부터 3개월 동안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고민이 되거나 아니면 내가 일을 해야 되는데 자꾸 감상에 젖거나 감정만 풍부해지거나 그러면 한 곳에 집중하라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런 순간에는. 그러면 그때는 내가 원하는 세상의 문이 열린다. 성과가 있고 인정을 받고 돈도 벌고 합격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세상 말 그대로 그 세상의 문이 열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3개월 동안에는 집중하셔야 된다는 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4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인생의 밑바닥에서 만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일 리가 없죠. 에너지가 좋은 사람들은 또 다른 에너지 좋은 사람들을 만나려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만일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함부로 인연을 맺기보다는 스스로를 추스리면서 내면의 힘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는 게 좋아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는 3개월간 있을 변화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카드는 3개월 동안 있을 좋은 일이고요. 세 번째 카드는 3개월 동안 주의해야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카드로 조언점 카드인 부자의 그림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카드 3개월간 있을 변화는 Queen of Sword 카드가 나왔거든요. 자, 이 카드는 어떤 카드냐면 냉정하게 딱 결단내서 내 걸로 만든다기보다는 나와의 인연을 끊어내는 카드예요. 그러니까 이 여왕의 칼 카드가 3개월간 있을 변화에 나왔다는 건 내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어떤 인연, 인간관계, 그게 이제 애인일 수도 있고요. 이런 어떤 인간관계적으로 봤을 때 아니라고 생각하는 건 정확하게 딱 끊어내고 정리하게 되는 그런 변화가 있겠다. 우리가 이 정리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새로운 만남을 갖고 이어가고 서로가 행복한 길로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극인 경우, 나랑 아닌, 인연이 아닌 사람이라고 판단되는 경우 이렇게 딱 정리를 잘하는 것도 그 흐름, 그 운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3개월 동안에는 그 정리할 수 있는 운의 흐름, 변화가 있을 거라고 보고요. 자, 3개월 동안 있을 좋은 일은 이거 7번 동전 카드면 이것도 고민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돈 벌 거리가 있는 거, 그 다음에 나에게 선택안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어떤 걸 선택할지 잘 모르겠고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주의해야 될 점 한번 보고 말 이어가도록 할게요. 아, 데스 카드가 나왔네요. 그냥 저 부자의 그림 카드인 조언점 카드 가지고 볼게요. 탐욕, 욕심 카드가 나왔네요. 네, 이렇게 되면 스토리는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내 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든 인연이든 일이든 직장이든 지금부터 3개월 사이에 정리하고 끝내는 것이 내가 앞으로 더 좋은 기회, 그 다음에 나의 마음의 평온에 도움이 되겠다. 욕심, 탐욕 부리지 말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건 과감하게 포기할 줄 알고 정리하는 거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소울 메시지 카드 한번 볼게요.
Think Again 카드가 나왔거든요. 신중하세요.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더 좋은 길이 앞에 있습니다. 네, 뭐 제가 지금까지 카드 맥락상 신중한 것도 신중하지만 이미 우리가 결론이 나왔잖아요. 내가 기존에 아니라고 생각하는 인연이나 직장을 그만두고 정리하는 게 3개월간 있을 변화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그래도 잘 모르겠다 싶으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더 좋은 길이 앞에 있을 거라는 소울 메시지 카드까지 받네요. 네, 그러면 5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소울님들, 인생의 밑바닥에서 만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일 리가 없죠. 에너지가 좋은 사람들은 또 다른 에너지 좋은 사람들을 만나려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만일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함부로 인연을 맺기보다는 스스로를 추스리면서 내면의 힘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는 게 좋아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